신창역에서 진짜 맛집만 top4 공개합니다. 1. 고구려 식당. 일단 향이 미쳤다. 고기 냄새에 고등어, 숯불까지 벌써 침 고이죠. 반찬은 알아서 더 먹으래요. 2. 행복한 밥상. 할머니 손맛 그 자체. 해장국 국물이 미쳤어요. 맑은 듯 깊고 진한 듯 깔끔. 반찬은 또 왜 이렇게 정갈해? 하나같이 밥도둑이야. 3. 오래 꽃술에 따뜻한 들깨탕 한 숟갈에 오늘 하루가 스르륵 녹아버렸다. 낙지, 보쌈, 제우까지 돌솥바닥 누룽지까지 먹고 나와야 찐이지. 4. 궁중화로. 고기 잘하는 집은 많지만 여긴 클래스가 다름. 소고기 육즙이 혀끝에서 바로 녹아요. 비싼데 왜 자꾸 생각나냐고. 당신의 맛있는 하루 여기서 시작됩니다. 좋아요 누르고 다음 맛집은 어디로 가볼까요?